보통 딸한테 아빠의 기억이 참 중요한 게요.
네.
나중에 그 딸의 선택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혼이든 뭐든. 우리 배양수님이 잘 회복이 되셔서 따님의 치료에도 도움이 되고 또 딸에게 행복한 아빠, 씩씩한 아빠, 고통을 이겨낸 아빠라는 아주 좋은 기억을 주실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열매가 맺혀졌으면 참 좋겠어요.
아, 그럼요.
네.
예, 더할 나위 없죠.
예, 예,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왜냐하면 그게 또 따님의 인생에 또 막대한 영향력을 가질 거니까.
네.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 안타까운 사연을 들으시고 마음 아파하시고 또 아, 나도 힘든데 너무 힘든 얘기 버겁다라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아, 그래도 여러분 부족한 상황에서도 계속 보내주시는 분들의 흔적이 또 한 번 우리를 또 일으키더라고요.
너무 감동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연은 있어서 함께하는 게 아니라 함께하면서 우리가 좀 더 넓어지고 연이 있어진다는 거를 직접 보여주시는 거예요.
풍성해지고.
오늘 배양수님과 함께 손잡고 걸어주실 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아.
저희 그냥 이 10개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아.
하면서
써연료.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인이 믿고 쓰는 부탄가스는 우리의 써연료입니다.
대한민국 부탄가스의 힘!
요새 침대에서 함께 꿈꾸고 있는 책상에서 함께 별을 보는 반짝이는 꿈꾸는 요셉, 아이의 꿈과 함께하는 가구 꿈꾸는 요셉.
파랗게 물든 조드푸르, 순백의 사랑 타지마할, 핑크빛 도시 자이푸르, 다채로운 세계 나라 인도, 그 중심에 델리가 있습니다. 인도 여행은 델리에서 시작하세요. 대한항공 인도 델리 9월 1일 후 매일 운항.
Korean Air.
아유, 세 단계 종이 또 걸렸어?
어우, 정말 제본 하나 하려다가 미치겠네.
내가 진작 현대 오피스로 바꾸라니까. 오늘 다.
가입 시 유의사항을 확인하세요. Welcome to 더샵. 송도국제도시 IBD 중심의 기대 그 이상으로 돌아오다. 더샵 프라임뷰, 더샵 센트럴파크 3, 하나의 금융 1833-2525 포스코건설. 질병의 고통을 멀리한다. 생명의 소중함을 추구한다. 이름을 알리기보다 품질을 앞세우는.